네일 하러 갔다가 낮술 부으러 갑니다. 가보자. 부으러 갑니다. 낮술. 뭐냐? 아, <laughs> 원래 없는 거구나. 아. 저거 뭐지? 도가니로 시켜야 되나?
여기다 이렇게 육수 부어가지고 끓이면서 마르지 않게 해서 드시면 돼요.
네. 그 불러해줘도 상관없어가지고. <gasps> 야.
어디로 짜냐 잘 나와?
여기, 여기.
<laughs> 여기 이렇게 이렇게 여기로 이렇게.
여기. 아, 이거 국물 왜 많이 해주신지 알겠다. 크니까 없네.
금방 졸아?
네.
아.
되게 부드러울 것 같은데?
맛있게 생겼어. 너무 맛있게 생겼어. 맛있다.
아, 진짜 맛있다. 배고파서 그런가?
밥도 먹어.
음.
왜냐면 내가 이런 거 먹고 싶었거든요, 언니.
음. 닮았다.
고기 연어? 아, 이 소리도 줘? 알겠다.
야, 도가니다. 이 도가니 추가해야겠다.
이건 진짜 맛있어. 완전 맛있어.
검단 호랑이띠 검단 호랑이띠
야, 혼자 마셔.
목이 맥혀가지고.
이제 소주 마셔야겠다.
아우.
배가 너무 부르다, 그치?
와, 소주. 가볼까? <laughs>
아, 너무 신난다. 오랜만에
그니까.
너무 오랜만에
만나니까 너무 신나.
아니, 근데 오랜만에 만났는데 오랜만에 만난 것 같진 않아.
만난다, 근데.
왜 이렇게 신나지?
와, 약간 어지럽네?
어.
어지러?
언니 어제도 술 마셨지?
약간 누를까? 많이 먹어요? 여기 오면?
아니, 나는 이것저것 그냥 모듬수육도 먹긴 하는데 모듬수육 먹을 때도 있고 도가니 수육 먹을 때도 있고.
도가니가 진리다. 나 집에서 해 먹어야겠다.
아, 도가니가 진짜 맛있어.
역시 소리 너도 엄마 아빠를 닮아서 말이 많구나. 우리 집에 있는 애기도 말이 많아.
내 애기는 얼마나 많을까?
쉬질 않아, 쉬질 않아.
나오자마자
사진 찍는 거 아니야?
막 음식 사진 찍고 <laughs> 다 따라 다 따라.
<laughs> 다 따라. 야, 이거 어떡하냐, 이거. 엄마 못 알아보게 생겼다. 이거 부지런히 먹자.
그래. 도가니 나오기 전에 이거 다 먹어놓기로 하자 우리.
어.
언니 좀 물 좀 주세요.
와!
더 넣으셔요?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.
네.
네, 육수 모자라면 더 넣으세요.
감사합니다.
다음부터는 오면은 그냥 도가니로 시켜야겠다, 우리.
음.
그쵸? 오!
너무 맛있다.
와, 미쳤다 진짜.
면사리가.
여기에 살이 넣을 수 있어요?
살이요? 잠깐만요.
네.
네. 오.
있으니까 이거 넣어드릴게요.
아, 네.
오, 감사합니다.
예.
감사합니다.
많지 않나요? 면이?
우와.
와.
너무 좋아요.
육수를 조금.
아, 나 원래 유튜브를 안 보잖아. 나 진짜 유튜브를 안 보거든? 근데 진짜 너 것만 봐.
오늘 날 잡았다. 써주야. <laughs> 써주야 달려라.
언니 거기 없는데요?
와, 짠 이거 많이 나오겠다. 근데 살짝 머리 아프지 않아요, 언니? 지금 너무 맛있어요?
나 살짝.
너무 행복해. 물. 저 지금 머리 살짝 아프거든요.
잘 먹었다. 딱 깔끔하다. 몇 병을 마신 거야? 4병 마셨어요, 언니.
그렇네.
지금은 좀 일찍 퇴근하잖아요. 너무 좋지 않아요? 너무 좋지.
뭐야, 뭐야.
쓰리.
어떻게 울지도 않아?
나 연어 좋아해. 그게 연어 시키자 다 연어 좋아하니까.
좋아요. 어때, 소주?
맛있네요. 간만에 먹으니까 좋네.
목소리는 별로 안 좋아 보이는데?
응. 아니, 그래서.
바이러스 이런 거 엄청 많아졌네.
어머, 신기한 지포다 이거.
맛있지?
응. 되게 지포 같지 않은데?
응.
되게 어묵 얇게 썰어놓은 것 같다.
어포, 어포.
어.
이제 애기가 없는 사람들은 방이 넓어야 되고 막 자기들 막 누워있을 자리 넓어야 되고 막 이런 거지.
아, 진짜?
응.
나는 무조건 지금 애기 없어도 거실이 넓었으면 좋겠어.
그리고 또 언니가 먹는 거 좋아하니까 주방 크면 좋고.
응. 그렇지.
<laughs>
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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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요. 와우. 와.
너 목이 아예 나갔어? <laughs> 그 정도야? 왜 그렇게까지?
가자요. 갑시다. 한 잔 딸까요?
예? 아,
와, 연어 엄청 두툼해.
어.
그니까.
언니 어때요? 맛있어? 어떡해.
야, 미쳤다 이거 진짜.
와, 역시 진짜. 역시 연어다 진짜.
칼제비.
언니 혹시 김치. <laughs>
김치 가지러 갑니다.
대충?
여기 <laughs> 여기 살짝 올려 먹어야 되거든?
대충? <laughs>
아, 그리고 또 선미가 우리 집 김치를 알잖아.
그러니까 맛있어. 와, 이 김치가 진짜 맛있다고.
아, 솔직한
지금 영상이 아니라
김치는 여전하지?
표현이었어요.
와, 김치가 와, 김치가 진짜 와.
선미야, 김치는 진짜 여전하지?
<coughs> 아, 근데 솔직한 표현이었어요, 언니.
와, 야 먹어봐.
김치는 여전하지. 어쩔 수 없어. 김치는 맛이 안 변해.
이건 진짜 맛있다. 와, 이거 어떡하냐.
맛있어.
김치 보심 감사합니다.
쭉쭉 들어간다.
너무 맛있어.
와, 진짜 안 하는 내가 계속 넣는 거. 아, 근데 고기가 좀 여기 괜찮아. 언니가 잘 찍어서 넣나 보다.
괜찮지?
맛있다.
얇고 좀 맛있지?
응.
아니, 언니 너무 맛있어요. 진짜 김치 때문인가?
일단 그 치트키.
귀여워. 와, 나 진짜 너무 맛있다 이거.
너무 맛있다. 아, 근데 진짜 소주 이렇게 먹은 거 오랜만이다.
근데 진짜 괜찮지 않아?
언니 너무 괜찮은데요 이거?
이 밀키트가 너무 괜찮아.
메뉴가 지금 1차 때부터 너무 좋아.
어. 맞아. 우리 좋았어 오늘.
아, 행복하다.
우리 때문에 좀
연어 내가 도톰하게 썰어달라 했는데.
있어가지고 애기한테 못 올까봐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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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그래서 진짜 두툼하게 썰어주셨네.
엄청 도톰하게 썰어주셨네? 한 잔 준비? 준비?
너무 맛있다.
아, 연어 너무 맛있다 진짜. 여기 연어 맛있네.
여기 연어 괜찮다.
그러니까.
아, 나 연어 냄새나면 절대 안 먹는데.
맛있다. 짠! 짠! 술이 없어서 끝나네. 언니 마트 멀어요 여기? 얘네 오늘 약간 좀 술을 받는 스타일이야.
맞아.
그쵸?
오늘 좀 행복했다.
아이, 달릴까 그냥?
어제 못
어, 올라갔대, 올라갔대.
Welcome my home. Wow. 집이 최고야 진짜. 와. 맥주 하나에 소주 하나 살까? 맥주 하나 소주 하나? 오케이. 와우. 와, 소주 진짜 많이 먹었는데 안 취함. 냉면에 소주 먹어야지. 한 잔 마시고 시원하게. 와, 너무 시원한데? 뭐야? 겨자 다 넣어.
야,
다 넣고.
민자는 안 통한다고 얘기했어, 안 했어? 그 윈디 쪽 스케줄 싹 다 중지시켜. 예.
나 이렇게 먹어보고 싶었는데 다 이렇게 조져가지고.
그렇게 몰랐는데 꼭지를 먹여? 이게 뭔 소리야?
이게 완전 소주 안주라는데?
장사하러 꽁치더니 눈에 뵈는 게 없구나 네가.
내가 오늘 손해본 게 얼만지나 알아?
몰라. 근데 일단 무릎부터 꿇고 사과해야 되지 않냐?
고작 그것 때문에 날 꽁치구이 먹여? 양아치 새끼야?
뭐야?
미성년자 들어오는 거는
뭐야, 왜 이렇게 맛있어?
덤탱이라고.
이건 치돈. 치돈.
이게 진짜 죽을라고 이씨.
맛있다.
나누고 있었어.
와, 이건 소주 한 잔.
저 또라이 같은. 예, 정선이.
와, 냉면에 소주 기가 막히네.
그 읍면 얘기 지어내.
말고 남의 집을 부수라고 하는 거야. 그러면서 출입 신고한 내 말은 안 믿고.
거군요.
맛있어.
정작 클럽 안에는 들어가 보지도 않고.
만두.
이름이 김족이라 그랬나?
자, 당신 지금부터.
아니, 방금 그 언니네 갔다가 배터리를 두고 옴. 그래서 지금 배터리가 3단계인데, 아, 근데 딱 살얼음이면 딱 대박이었을 텐데.
이 중에 누가
아쉽지만 어쩔 수 없지. 냉면.
네.
맛있다. 좋다.
어우, 맷집 좋던데? 아, 이 정도 맞았으면 그냥 쓰러져서 기절할 법도 한데.
내일 결혼식이 있어가지고
고맙다는 인사 정도는 해야 되는 거 아닌가?
오늘은
저번에 나도 고맙다는 인사는 못 들은 것 같은데.
대충 먹어야 함.
욕을 들었지.
요거 받고
맛있다. 와, 오늘 소주 왜 이렇게 맛있냐?
방금 택시에서 내린 그 여자.
성추행당했다고 허위 신고한 게 바로 이 사람이야. 닉네임이 에이나라고.
그 클럽 소속 MD. 당신이 경찰에 붙잡혀가고 난 뒤에 출근.
냉면에 아주 good이야.
했으니 거짓말이 들통이 난 거지. 그래서 바로 풀려난 거고. 자,
아니 근데 어떻게 그 소굴 안에서 그 미성년자 신고를 할 생각을 하지? 와, 진짜 뭐
만두에
기자가 자신이 옥상에서 폭행당하는 장면을 굳이 촬영하려고 한 이유는 뭐였죠?
와,
몸 상할 때 그만두는 게 좋아.
소주 또 쭉쭉 들어간다 진짜.
맥주 잘 마셨어?
어쨌거나 천만 다행이야. 속내하고.
너무 맛있어.
아니 신고했다는 이유만으로 이렇게 대놓고 줄.
사람 사만
아, 이건 좀 맥주 안주인데. 맥주를 먹으면 되지?
6명 다 진짜 사장이 아니에요. 전부 바지 사장이에요.
그래서 내부로 다시 들어가 봐야겠어요.
테이블 예약할까요?
아니요. 손님으로는 내부를 돌아다니는데 한계가 있어요.
안 늘어나네?
다른 방식으로.
조사 그냥. 그리고 겨자를 더 넣어.
그게 이게 저희가 소개받고 하는 거다 보니까.
어우, 야, 냉면에 그냥 너무 맛있네. 냉면.
이런 새끼들 걸으라고 내가 너한테 돈 주는 거 아니겠어? 죄송합니다. 그 연락 안 하고 그만둔. 오늘 애들 괜찮. 이 새끼들이 진짜 이거.
멋있어. 어떡해. 안 껴, 안 껴, 안 껴.
병원 상호간의 공중도덕과 예의 그리고
이거 어떡하냐.
자리를 지킵시다.
와, 이건 소주 진짜 뚝딱인데? 와, 냉면 퍼먹는 거 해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해놨네.
저기 아직도 정신 못 차렸네 저게. 안 되겠네.
하기만 해봐.
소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먹으면 진짜 좋겠다.
방마다 병 뽑기 돌릴 테니까.
맛있다. 진짜 맛있는데?
싸발버리 저거. 니 뭐하냐?
시당.
빨리 빨리 하자 빨리 빨리.
맛있어.
야 나인 나인 나인.
오늘 소주가 맛있네.
뭐 하려고? 붕어 알지? 뭘 보든지 그냥 바로 잊어버려, 알았어? 예. 괜히 오지랖 설레발이 쳐가지고 분위기 깨.
오, 맛있어.
예, 알겠습니다, 선생님.
너나 잘해라잉.
혹시
조판장님 장시원입니다.
넌 무조건 네 번호가 붙은 술병을 보아하는 거야, 알았어?
왜 이렇게 맛있냐 이건.
근데 여기 사장님 혹시 조판장님이세요? 벌써부터 뺀질뺀질하게 깨지면 너도 깨지는 거야?
와, 치즈 미쳤다 진짜. 와, 치즈 너무 맛있는데? 와, 이건 또 맥주 안주야.
잘 먹었짱. 잘 먹었는데 자꾸 뭐가 들어가. 세수 언제 하냐? 오늘 왜 이렇게 안 취하지 진짜? 신기하단 말이지? 짠! 힘들게 모은 돈 킥비로 날리기. 오셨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
네.
감사합니다. 가지가지 하세요. 비빔밥을 먹어볼게요. 이거 고추장 안 넣어도 되겠다. 참치로 가내가. 이건 살 안 찐대. 내가 찌겠지. 진짜 상추는 살 안 찌지. 그리고 활용 점정. 라이. 준비를 해볼게요. 야, 이거 상추 너무 많이 넣었다. 이거 어떡하냐. 넌 양푼으로 했었어야 했다, 야. 맛있는 냄새. 이런 거에 뭔가 써준다. 결혼식에 벌써 눈물이 나는 거 어떡하지? 가서 뷔페 맛있게 먹고 행복한 주말. 근데 왜 이렇게 맛있냐 이거? 참고 가려고 했는데 고추 참치 넣은 게 신의 한 수였어. 너무 맛있어. 안 먹고 갔으면 큰일 날 뻔했네.
그래야지 이제 한 명만 알면 되니까. 치료 얻어가지고. 근데 최손자.
오늘은 기필코 실패를 안 하리라. 진짜 여기서 해가지고 성공한 적이 단 한 번도 없네. 좋아, 좋아. 시작은 좋아. 오, 괜찮은데? 오, 오케이, 오케이. 밑에 마스카라는 안함. 볼 수도 있으니까. 백타 울지. 좋았어.
한 시간 일찍.
야, 그렇게 크게 쓴다고? 강민경이야?
왜? <laughs> 이게 왜? 너 울지 말아라.
나? 안 울어. 너 네가 울 것 같은데?
난 울어.
들의 결혼식에 참석해 주신 양가 친지 여러분과.
네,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하객 여러분들께 인사. 여러분 박수를 보내주세요.
와, 야, 눈이 엄청 부었는데? 술 있지? 맥주 한 잔 해? 소주 한 잔에 맥주 한 잔 해.
같이 섞을 순 없어? 쏘맥? 쏘맥.
야, 어떡해.
술 종류 봐봐, 어떡해.
야, 어떡하냐. 야, 오늘, 야.
여기서 꼭 떨어져야겠다.
쏘맥 먹을 거지? 머리를 좀 쪼개볼까?
아, 배고파.
야, 너무 배고파. 응? 뷔페 와서 오이소박이 먹는 사람 우리밖에 없을걸?
익었어?
와.
오,
야, 갈비찜.
나 바보야.
갈비찜, 야.
맛있겠다.
미쳤다. 약재 맛이 많이 나네.
약간 족발.
아, 족발제이지. 맛있다. 너 도가니 안 먹지? 맛있는데. 회 맛있어. 아, 오열해가지고 혼났네. 자꾸 코가 나오는 거야.
야, 맛이 배다. 못 먹겠더니.
어, 어쩌면 배고프더라. 맛있을 것 같아.
맛있어. 양념이 맛있어.
갈비찜 먹고 싶었는데.
나 잡채.
잡채 있어?
먹었어. 이미 배쪽이지요.
아, 빨로 하여튼. 야, 근데 진짜 울었더니 배고픈 건가? 나 비빔밥 먹고 왔는데.
몇 시에?
1시? 야, 닭죽 맛있냐?
괜찮아. 한번 먹어봐. 그 급식 때 진짜 맛있었어. 막, 와, 맛있다 이거 하면 괜찮아.
응?
근데 난
뭐하냐? <laughs> 취했어요? 김써주 취했어요.
너 오늘 왜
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한 점에 한 잔.
촬영 안 하니?
네?
촬영해야지.
하고 있어요.
이거 먹어.
양이 많아.
맛있어?
응.
야,
갔다 올게.
술 아닌데?
맥주 왜 안 갖고 왔니?
아, 맞다.
너네는 포함구나 도가니를. 그치? 보자마자 보았지.
아, 이제 찾는데 없는 거야. 저 구석에서 뭐 자꾸 푸고 있더라고.
한참 찾았대. 나 이거 푸고 있는데. <laughs> 짠 한번 해.
아.
소주 탔니?
와우. 입장하나 보다.